진도에 오게 된 이유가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서울에서 열심히 생활을 하다가 미리 바람든 사람들이라 참 열심히 살아도 마음에 충족이 안 돼서 자연을 동경하다가 진도의 자연의 푸르른 들판, 그것도 겨울, 거기가 매료돼가지고 열흘 만에 저는 집사람하고 결정을 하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누룩을 빚다 보면은 참 즐겁고 보람나는 게, 누룩이 이런 향을 만드네. 특히 과일 향을 이렇게 많이 만들어요. 과일 향. 미생물들이 그런 향기를 만들어요. 예상치 못했던, 술만 접하는 사람들은 느껴보지 못했던 것을 누룩 만드는 사람들은 알아요. 그 느낌 때문에 저희들은 누룩을 빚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아주 신비로운 향이 나와요. 나는 그거를 어떻게 채집할 수 있으면 난 그거를 향수 만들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향기가 아주 좋은 미생물들이 만드는 향이에요. 이게 아주 대단해요. 들여다보면 볼수록 아주 재밌는 곳이 누룩이었어요. 발효 세계가 사실은 생명세계라고 합니다. 발효는 눈에는 현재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생명체, 미생물이라고 하는데, 미생물들이 활동을 해서 만들어진 부산물이거든요. 이 미생물들이 나름대로의 그 먹이 활동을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발효물, 발효식품이라고 합니다. 누룩 속에는 그런 미생물들이 존재하고 있어요. 집사람하고 저하고 얘기할 때 그랬어요. 우리는 대단한 직원들을 갖고 있다, 일꾼들을 갖고 있다고 할 정도로 미생물에 대해서 힘을 많이 얻고 있었고 기대를 하고 있었고 도움을 실질적으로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산속 깊은 곳이라 그런지 아침이 되면 먼 동이 틈과 동시에 새들이 막 합창을 해요. 또 저녁이 되면 일석점호처럼 하루 잘 돌았다, 너희들은 괜찮냐 이런 소리 하는 것처럼 서로 합창을 한바탕 하고 나서 다 잠자리를 들더라고요. 그걸 항상 우리는 느끼지 함께.
아주 다양한 새들이 여기 와서 살고 있어요. 자기들이 방해를 받지 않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편안해서 살고 있겠죠. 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인간 세상보다도 이 자연 세상이 더 정직하고 더 품이 넓다라고 좀 결론을 내리는 거죠, 제 마음에서는. 새도 많고 어떨 때는 이제 이런 식물들을 보면서 저는 어떤 부분은 감사한 부분인데도 <laughs> 같이 공존하자. 내가 조금 힘들어도 <laughs> 공존하자. 약을 절대로 안 치려고 발버둥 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겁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는 그들이 함께 살아가야 되는 어떤 환경이기 때문에 조금 내 눈에 거슬린다고 약을 치고 조금 편하자고 약을 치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많은 생명들이 해를 받아야 되고, 근데 궁극적으로는 이게 다 돌아서 돌아서 나한테 돌아오는 거는 뻔히 알고 있는 일이거든요. 우리는 식초를 이렇게 보내면서 시집 보내는 느낌이었거든요. 시집 보내는 느낌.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단장을 해서 보내지만 항상 마음속에서 이렇게 좀 더 잘해서 보내야지 될 텐데 라는 느낌이 항상 있어서 보내고 나서도 <laughs> 사실은 마음이 사실 어떤 부분 편치 않아요. 가서 잘 대접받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또 이것이 가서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정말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